잡았어요.
제 뒤에 있던 애 아닌 것 같은데.
아이, lag 걸리네.
뭐야, 아군이네. 죄송, 죄송. 어, 씨발, 존나 깜짝 놀랐네.
아, 씨발.
이건 제 잘못임. 아, 키위님 죄송.
여기 여기 last 모찌 추격반 추격반인데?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아, 씨발, 존나. 뭐, 뭐 이상한 거 와가지고 앞에 노란 거 있길래 씨, 존나 열심히 쐈는데 캅칸인가 싶었음. 아, 씨. 아군을 쏘지 마시오. 존나 뜨던데.
아니, 근데 저게 뭐지? 예상이 되는 게 killcam을 봤거든요. 처음 죽인 애가 노란 옷이었어.
아, 이제 노란 옷 두 개 나오길래 존나 깜짝 놀래갖고 존나 쐈음 진짜.
황건적 선장.
옥상 가는 거 이현님인가 싶어서 레벨 타는 거 보고 씨발 이현님.
Taking the bad guys.
나랑 같이 봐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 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Deploying a drone.
저거 안에 이디디 있네. 뭐 진정장가?
Let's find those sheep.
안에서 소리 들려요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캅칸 화장실.
Launching drone.
중앙에 trapdoor 쪽에.
어, 어디지? 드라군.
아와 씨발 안 죽어 왜.
아, 씨발 내 건데. 포탄이 얼탱이가 없네. 부상 부상시킨 거에 이디디 터졌다.
아니 저거는 내 탓이 아니잖아. 솔직히.
가츠키 나왔다 가츠키.
아니 저거는 아니 이디디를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 브릿지 드론 파괴됐어요.
누가 노란 ping 좀 뚫어줄 사람.
어, 서마 사망.
없는 거 같네.
됐지 않나?
What the fuck?
레펠, 레펠 뭐야? 레펠 소리. 어.
아. 서버실 로테이션 있음. 이 저거. 어, 니 오른쪽 보성이. 오른쪽 로테이션 내가 뚫어놨어.
와, 이겼다.
카베 죽고 있는데?
로테이션.
오, 신문?
어, 아, 신문 아깝다. 아, 일 초.
빨리 뛰어가야 돼. 새끼 나 여기서 찍고 있는데 계속 커버 쏘고.
브이아이피도 비었음. 이 층, 이 층 비었음.
서재, 서재, 서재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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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카베, 크베, 크베, 크베이라.
아,
크베이라 리전, 크베이라 리전, 크베이라 리전. 이걸 이렇게 발린다.
아, 왜 잠깐요?
아니, 서재 다, 서재 다 있지.
Holy crap.
뒤에 카베 있지, 씨, 뭐 어떡함.
못 잡음.
개족밥 새끼들.
계속 뽕 줘야 돼.
일 층 바로 비었고.
서재 닭, 서재 닭.
여기, 여기 닭, 여기 닭.
옆에 닭.
어,
아, 아깝다. 아, 하나 더 있었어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Sensor activated.
아! 뭐고, 씨발. 어?
외부에 하나 있다.
아, 여기 뚫렸구나.
저만 나갔어.
아, 씨발, 아. 월뱅 당했다.
스스로 갇혀있지 마세요. 소프트월이면.
여기를 하나 오겠다.
트레인, 트레인.
여기 온 거 컷. 창문 바깥에 그리드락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버기랑 그리드락.
아.
벅 여기. 벅 설치한다. 벅 설치한다.
어, 체력 오예요.
거기 안 뚫려요, 신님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어, 죽었다. 개꿀 개꿀 개꿀. 설치 저지했다. 설치 저지했다.
저 뚫, 뚫, 뚫렸네?
뚫어버렸다. <laughs>
<laughs>
죄송합니다. 제, 제 스팀 몇 시간이야? 레인보우식스 천이백팔십오 시간을 걸고 사죄드림.
허접 허접이시네요.
하.
나 이거 시간 끌다가 여기서 설치만 저지하면 이기는 거 아니야? 드론 두 개 다 절로 보내야겠다.
맞아, 맞아.
근데 이호님 캐릭터 어디?
크레마 깔린 소리. 주방 아닐까 싶은데? 어, 이거 마시카요.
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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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그만 쏴, 그만 쏴. 그만 그만 쏴.
여기 여기 <laughs> 이 새끼 이 새끼 귀 막고 있는데.
이 새끼 왜 여기서? 빨리, 빨리. 간다, 간다, 간다. 울고 있잖아, 이 녀석.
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아, 이게 본도의 이지매한 것이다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대처 컷.
뭐 이 새끼. 아, 씨발.
수하자고.
<laughs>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.
모나미 모나미 뒤 모나미 뒤 모나미 뒤. 어, nice.
뒤컷.
주방 계단에
왼쪽.
삼 층 가는 계단이었어.
아니.
모나미니 뒤쪽 앵글 괜찮아.
모르겠음.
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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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글라크의 에서마이크 아니야?
여기 마이캠 개잘 깔아놨는데.
버텨, 버텨. 앵글 주지 말고 버텨.
가만있어.
마이캠 이거 뭐 이렇게 전에 <laughs> 뚫려도 안 잠깐만.
아, 아직 아클라크인가?
모르겠어.
뭐 없으면 안 되는데.
뭐, 뭐, 찍힌 게 없어서. 태연이 지하로 해서 가보는 건 어떨? 거기 어차피 니 위에 캠 살아있고,
뭐야? 어.
지하 쪽에 아직 캠 살아있는.
뭐나 왜 자꾸 검색가래요? <laughs>
아 이거 아 이제 보인다.
소리남. 왼쪽 뒤로.
아크라크 쪽에 소리 난다.
네네네.
fifteen seconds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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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Time expires in ten seconds.
급하지 마, 급하지 마. 침착해, 뇌절하지 마.
Five seconds remaining.
이제 뇌절해, 뇌절해, go!
에이드 뭐야?
Op four eliminated.
잡았노.
Mission successful.
잡았다고?
와, 네 명 잡았다.
뇌절해.
진짜 온다. 돌아온다, 돌아온다, 지금. 모든 안경 on.
워든 스마트 안경 on.
온다. Oh my god! Oh my god!
Clutch, clutch.
Holy crap, 사람 아니었어?
fifteen seconds. ten seconds.
어,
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.
아, 근데 저 아까 상황이 저 에스엠지 들었으면 triple이었어.
아씨.
ten seconds to insertion. five seconds.
막을 수 없는 전쟁기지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아, 미친.
그것은 잔혹한 재난이야.
Oh yeah. Spawn kill 개꿀.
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. Op four has a defuser.
나가라고.
네.
헐.
얼스 얼스.
Op fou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밑에 내지쌤 아크락 쪽에.
중앙 공격캠 보여줄게요.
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벅컷.
어, 벅 아니고 딴 거 같아. 나 지원 안 나왔어.
나 지원 들어옴.
그래? 그럼 내가 잘못했어. 아, 그럼 내가 못 맞췄구나.
예.
아, 너무 슬프다. 비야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뭔지 모르겠는데 컷.
몽티 죽었나?
몽티 몽티 last 몽티.
한 명 해체, 한 명 해체, 한 명 해체.
어디야?
계속 쳐. 계속 쳐, 계속 쳐, 계속 쳐, 계속 쳐.
포탈 찾아.
아니, 아니, 해체하라.
<laughs> 피디에프로 캡처했습니다.
Friendly destroy the defuser. Mission successful.
Nice.
안 보여.
어, 안 보여.
안 보여. 뭐야 이거?
안 보여.
우리
존나 저, 존나 떨고 있는데 앞에 둘이.
우리의 인성인가?
나 안 보였어.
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?
오케이. 좋았어. 역전.
나, 나, 나쁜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글.
역전했다, 역전.
Nice.
룩 표정 존나 피곤해 보이네.
제 표정임.